옛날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께서 말씀하신 게 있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이런 말을 나누셨잖아요. 예, 퍼커시브에 관한 말씀인데, 네, 안녕하세요. 팬더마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퍼커시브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해하시고 이렇게 어떻게 쳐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퍼커시브를 이렇게 천천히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커시브의 뜻은 여러분들 이렇게 두드리는 악기를 우리 뭐라 그러죠? 우리나라 말로 타악기라 그러죠. 영어로는 퍼커션. 예, 그래서 그걸 이제 합성해서 두드리는 주법이기 때문에 퍼커시브라고 하죠. 예, 이렇게 퍼커시브를 많은 분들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고 이렇게 흉내만 이렇게 대충대충 내시는데 오늘은 천천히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퍼커시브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고고 리듬을 할 적에 어떻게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물론 내려치시는 분도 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셋에 여러분들이 악센트를 주죠. 커팅이 하나 둘 셋 하고 커팅을 셋에 주시는데, 물론 커팅이 아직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커팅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 퍼커시브는 여러분들이 악센트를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고고 리듬하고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마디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을 두 번 치는데 퍼커시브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개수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고고 리듬이 되시는 분들은 퍼커시브를 조금만 연습하시면 되실 텐데 이게 잘 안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C 코드를 물론 이렇게 약식으로 잡건 안 잡건 똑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마디에 두 번을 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하나 둘 셋 넷만 배우시면 돼요. 예, 1 플러스 1 똑같은 걸 두 번 하기 때문에. 자, 먼저 근음이 하나예요. 하나 치시는데 이 나머지 손이 이 줄에서 많이 벗어나면 안 되겠죠? 왜? 하나 이렇게 벗어나면 둘을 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자기 집을 지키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러면 엄지손을 어떤 느낌으로 치냐면 이렇게 아르페지오를 하시거나 퍼커시브를 하실 적에 아래까지 줄을 이렇게 엄지손을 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리지 말고 우리가 뭐 이렇게 폭폭 하듯이 지문이 약간 바깥으로 이렇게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정 90도로는 빼기 힘들겠지만 그런 느낌으로 손을 살짝 이렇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죠. 예, 그래서 당분간 연습하시는 동안 이 손 세 개를 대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 그리고 둘 일찍에 아래 세 줄을 동시에 세 개 다 해요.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때 이 손을 이렇게 뜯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이렇게 손을 대셔서 위쪽으로 이렇게 손을 오므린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예, 그래서 먼저 하나, 둘, 하나, 둘을 연습을 많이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하나, 둘을 연습 많이 하시면 퍼커시브가 아니더라도 이런 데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먼저 하나, 둘, 하나, 둘을 연습하시고 하나, 둘. 이제 셋이 가장 중요하죠. 셋일 적에는 제가 각자 아까 쳤던 줄을 향해서 손을 가서 이렇게 대시는 거예요. 대시는 건데, 대시는데 여러분들 이 소리가 착착 소리가 어디서 나냐면요. 여기에 fret이라 그러죠. 이렇게 쇠들이 박혀 있잖아요. 이 줄이 그걸 가서 이렇게 때리면서 나는 소리예요. 근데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셋일지게 셋을 또 이렇게 자꾸 먼저 이렇게 쳐보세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요. 이거를 하나, 둘 딱 치시다가 이 나머지 손가락이 여기에 빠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줄에 여기가 까지겠죠. 그래서 저는 피나는 분도 봤어요. 여기에. 예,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안 빠지면 이렇게 방법을 두 번째는 뭐냐면 이 퍼커시브에 대해서 옛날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께서 말씀하신 게 있죠. 예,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이런 말을 나누셨잖아요. 예, 퍼커시브에 관한 말씀인데 이 손가락 세 개가 흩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손이 이렇게 세 개를 딱 모아 갖고 있으면 덜 빠지죠. 소리가 잘 나는 방법, 손가락 안 빠지는 거에 대해서 두 가지 설명을 드렸고, 하나는 소리는 이쪽보다 이쪽으로 갈수록 이 왼손 쪽으로 갈수록 소리가 잘 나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너무 침범하시면 안 되고, 요 손에 오시면 자, 그러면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넷일 때 소리가 좀 안 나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도. 자, 그러면 이거 퍼커시브를 연습 많이 하셔갖고 나도 퍼커시브를 연주할 수 있는 기타리스트다, 이런 자부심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팁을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팬더마틴이었습니다.